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슈와 화제입니다. 저는 김경섭입니다. 최근 들어 청년 기업인들의 기업 활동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참신한 아이디어와 강한 의지로 지역사회에 새바람을 불러일으키겠다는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성공까지는 어려움이 많습니다. 익산의 청년 기업인 두 명을 모시고 청년 기업들이 어떻게 활로를 개척하고 있는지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신 분은 박진영 유스플래닛 대표, 최정인 원마일 워터 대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최정인 원마일 대표 나오셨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자, 이 두 분께서 이제 그래도 익산에서 이제 청년 기업 활동을 대표적으로 하고 계시는 분이라 이렇게 소개를 받아서 이렇게 출연을 하시게 됐는데, 어떤 기업을 경영하고 있는지 잠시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우선 박진영 대표부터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018년부터 중앙동에서 유스플래닛을 운영하고 있는 로컬 브랜더 박진영이고요. 개인 사업은 디자인과 기획, 축제 운영을 주로 하고 있고요. 우리 지역에 필요한 공익적인 사업들은 협동조합 운영으로 공유 오피스 무슨 일이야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 뭐 축제 기획, 운영, 디자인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 우리 최정은 대표는 어떤 기업을 운영하고 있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원마이워터 대표 최정인입니다. 저는 지역에서 나고 자라는 우리 농산물을 주제로 다양한 제품, 식품으로 만들고 있는데요. 그 식품을 고부가가치 제품으로 만들면서 기획하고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뭐 대표적으로 여러 가지 차 제품이 있고, 그 밖에 뭐 다양하게 좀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지금 첫 제품으로는 티백류로 차 제품으로 지금 시장에 진입을 했고요. 올해부터는 단백질 식품군으로 제품을 확장하면서 조금 더 판로 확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기업을 운영하고 있어요. 역시 기업은 이 수지 균형을 맞춰야 우선 생존하지 않겠습니까? 경영 사정이 어떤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박진영 대표는 어떻습니까? 조금 박진영 <laughs> 대표는 이 제품이 아니라 이 주로 그 용역, 행사, 기획, 디자인 이런 영역을 하시는 분이라 과연 지역에서 오래 버틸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이 앞섭니다만, 좀 경영 사정은 어떻습니까?
네, 저는 디자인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디자인 용역을 관에서 주로 주시는 편이고요.
대표적으로는 이제 중앙체육공원 rebranding 할 때 PI를 만들어서 그런 일들을 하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디자인 일들이 파생돼서 하고 있고, 말씀하셨듯이 개인 사업은 사실 좀 예산이라던가 이런 것 때문에 영향이 많이 있어서
네.
품격사회 협동조합이랑 협동조합에서 하고 있는 공유 오피스라던가 애견 동반 숙소라던가 이런 것들로 요즘에 다시 경영을 조금 온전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 다양하게, 주로 이제 여러 가지 디자인도 주로 하시지만 애견과 함께 하는 그런 뭐라고 합니까?
네. 애견 동반 숙소.
애견 동반 프로그램 이런 것도 운영을 하고 계시고 아주 다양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지역에 이제 이 청년 기업들이 얼마나 있는지 그게 궁금해집니다. 청년 기업들이 많이 있지만 이게 참 정착하기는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이 박진영 대표께서 이런 익산의 청년 기업들의 실태에 좀 말씀해 주시죠.
사실 청년 시청이라는 공간이 생기면서 한 3개년 동안 160 기업이 지원을 받았어요.
네.
그리고 올해는 한 40팀이 지원을 받고요. 이 외에도 사실 클러스터나 소상공인이나 이런 쪽으로 하면은 기업들이 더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청년들이 창업을 많이 하는 추세이긴 해요. 취업이 어려워서.
네.
네.
그런데 이 160개 청년 시청을 통해서 지금까지 160개 팀, 160개 업체를 지원했다고 그러는데 이 160개가 전부 지금 활동하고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조사를 해보면 알겠지만 사실 기업을 운영하고 유지해가는 게 초반에 지원만 한 번 된다고 해서 굉장히 어려운 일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잘 조사가 돼서 추후에 2차나 3차 유통망까지 갈 수 있는 사업들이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직은 얼마만큼 살아남는지 이것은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서 또 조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익산역에 팝업 매장이라고 합니까?
네.
그걸 이름이 이제 슈퍼 스피릿이라는 이름을 갖고 이 팝업 매장 청년 기업인들이 생산하는 그런 제품들을 전시하고 시음도 하고 이른바 이제 오프라인 판매, 이 주로 이제 청년들은 온라인 판매를 주로 하는데 오프라인을 통해서도 이제 선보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지금 마련이 됐어요.
스피릿.
이 팝업 매장이 어떤 곳인지 우선 운영을 맡고 있는 박진영 대표께서 말씀을 좀 해주십시오.
네.
제가 이 팝업을 운영하면서 느끼는 점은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많은 청년 기업들이 창업을 했는데도 시민들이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서 아, 우리 지역에 이런 청년 기업이 있다는 걸 알려주는 장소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그 중앙동 원도심을 선택했고, 익산역 앞이다 보니 또 여행객도 많고 관광객도 많아서 그 공간에서 열게 되었는데요. 지금 일 방문 한 100명 정도 오셔서 청년 기업들의 제품들을 보고 가시고 있는 현황입니다.
네. 하루 방문객이 100명 정도 된다라고 그러면은 적은 숫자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이 100명 되는 이 방문객들이 주로 이 지역 분들입니까? 아니면은 외지인 분들도 있습니까?
이게 요일마다 좀 다른데요.
네.
주말 같은 경우에는 뭐 목포 여행객이라던가 가족 여행객들이 좀 들리시는 편들이고요. 평일에는 주변에서 근무하시는 직장인들 그리고 상인분들이 오셔가지고 이게 뭐 하는 곳인가 말이 어려운데 이러면서 들어오셨다가 저희 설명을 듣고 아, 이런 곳이구나 이렇게 하고 가시는 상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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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정인 대표께서도 이 팝업 매장에 말하자면 참여를 하셨지 않습니까? 이 팝업 매장이 이제 우선 초창기니까 그렇게 많이는 참여하지 않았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좀 얼마나 몇 명이나 이 청년 기업인들이 참여를 했고, 이 어떤 업체들인지 지금 업체들을 좀 소개를 해 주십시오.
네, 지금 현재 팝업에는 16팀의 기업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다 이제 익산에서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고요. 익산의 고유의 식품으로서 자원을 활용한 제품을 만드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반려 관련된 반려 산업을 하시는 분들 혹은 또 문화예술을 접해서 이거를 기업으로 성장시키시는 분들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주로 식음료, 이런 것을 다루는 업체들이고, 반려 업체, 요새 유행하는 그런 업체들도 상당히 있다는 말씀이신데, 이런 업체들, 이 팝업 매장에 좀 참여를 하려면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네.
우리 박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시죠.
창업하신 청년 기업가 분들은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고요. 네이버에 슈퍼스피릿이라고 치시면 저희가 올려놓은 참여 링크가 있거든요.
네.
거기에 신청서 작성해 주시면 언제든지 참여 가능합니다. 10월 6일까지 진행하니까요.
10월 6일까지요.
네,
최정인 대표께서는 팝업 매장에 진출한 지가 이거 팝업 매장을 개장한 지가 한 2주, 3주 됐습니까?
2주 됐습니다.
2주 됐는데 지금 성급하긴 하지만은 이렇게 좀 오프라인 그 팝업 매장을 통해서 판매하는 실적이 좀 나옵니까? 어떻습니까?
아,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제품을 시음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시음을. 네.
이제 소비자분들이나 방문객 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시음을 통해서 굉장히 제품에 대해 좀 더 친숙하고 블렌딩 티라는 어려운 주제를 직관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피드백이 오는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주 실제로 거기 가서 체험을 해보면 그 제품이 유용한지 자기 자신에 맞는지 이런 것들을 좀 실제로 느껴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게 되는군요. 네. 이런 그 팝업 매장을 일단 열었는데 뭐 말씀하셨다시피 한 2주밖에 안 됐지만 이 팝업 매장에 대한 반응은 좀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일단은 저희가 이제 제품도 홍보하고 전시도 하고 있지만 이벤트나 SNS 참여를 해주시면 네컷, 요즘에 유행하는 네컷 사진기도 찍으실 수 있고 그 청년 기업가 제품도 받으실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네.
그래서 실제로 참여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오늘 하루 너무 재밌게 보냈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연세 있으신 분들께서는 아, 우리 지역 청년들이 이렇게 열심히 뭘 하고 있다는 걸 여기 와서 알게 됐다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많으세요.
네. 그럼 앞으로 이 팝업 매장을 통해서 운영은 어떻게 하고 이걸 통해서 어떤 효과를 거둘 계획이신지 뭐 이런 거 기대 효과가 있어야 운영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네.
일단 우리 지역의 시장 자체가 너무 작다 보니까 청년들이 시제품을 내놓아도 테스트해볼 기회가 많이 없는데 이번 협동으로 이제 오프라인 매장을 만들면서 자신의 제품이 소비자와 만나면서 어떤 반응을 받을 수 있는지 어떤 그 제품이 경쟁력이 있는지 확실히 체감할 수 있는 사례가 될 것 같고요.
네.
저 이제 더 나아가서 팝업의 성지인 성수동이나 서울에 가서 저희 청년 기업들 제품을 가지고 판매해보는 일도 해보고 싶습니다.
네. 최정인 대표는 좀 기대가 크겠습니다. 이 팝업 매장 참여를 통해서 뭔가 더 매출을 좀 늘려보고 자신이 만들고 있는 제품에 대한 어떤 반응 이런 것도 좀 직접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어떤 그 팝업 매장을 통해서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까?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도 이제 온라인에서 그간 판매하다 보니까 소비자를 직접 만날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았습니다. 직접 제품을 시음하고 소개하고 이야기를 들려드리면서 이제 방문객들을 통해서 피드백을 받는 경험이 굉장히 큰 자산으로 여겨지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을 피드백을 통해서 듣는 의견을 향후 신제품 같은 제품을 낼 때 보완을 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아이템을 만들 때 소비자의 의견이 적극 반영된 제품을 만들면서 시장 진입을 할 때 조금 더 수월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 효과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이 기업이라는 것이 참 말은 쉽지만 실제로 경영하려면 참 어려움이 많지 않습니까? 뭐 기업은 경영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참 종합 예술인들이나 할 수 있는 일이다 이렇게들 얘기를 하는데, 청년들이 경험도 부족하고 여러 가지 노하우도 부족한데 기업을 운영하려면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을 것 같아요. 박진영 대표 지금까지 기업 경영을 하시면서 어떤 어려움을 겪었습니까?
일단 제가 2009년에 서울에서 직장생활 하다가 내려오게 되었는데요. 사실 여기에서 디자인 일을 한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네,
그래서 자꾸 의뢰를 들어와서 일을 하다 보면 뭐 디자인 플러스 축제 아니면 디자인 플러스 기획, 뭐 디자인 플러스 archiving 추가로 뭔가 엔터테인먼트 같은 일들을 많이 하게 됐는데요. 그러면서 저도 성장하는 기회가 더 있었던 것 같아요. 서울에 있었으면 오히려 더 폭이 좁아졌을 커리어들이 더 넓어진 걸 느꼈고요.
네,
그 어려움이 있는 부분은 사실 사업이라는 게 되게 대표가 혼자 감당해야 되는 어려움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이겨낼 때 그 서울보다는 여기에 주변 친구들이라던가 지인들이 같이 좀 위로도 해주고 어려움을 알아주는 그런 것들이 있어서 더 버티기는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
네. 서로 이제 끈끈한 어떤 유대관계가 버티는 데는 도움이 됐다는 말씀인데, 최정인 대표도 뭐 여러 가지 지금 어느 정도는 자리를 잡아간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지만 뭐 쉬운 것은 아니었지 않습니까?
네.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처음에는 저는 제품을 생산해야 하기 때문에 초기 자본이 굉장히 크게 들어갔었습니다. 그래서 처음 창업할 때는 그 자금난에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그 처음 제품을 제작할 때는 정부의 도움으로 MVP 사업이라고 작은 테스트를 하면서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고요. 그 이후에는 좀 시장성을 확보한 뒤 제품을 만들다 보니까 아무래도 혼자서 하기에는 어려운 인적 인프라가 굉장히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기업이 이제 커가고 성장하려면은 든든한 팀원이라든지 직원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구축할 수 있는 인프라가 부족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네, 인력 확보 이런 게 지역에서는 어렵더라.
네.
지금 직원들은 몇 명이나 있습니까?
네, 지금 현재 물류를 담당하는 직원이 한 명 있습니다.
물류를 담당하고 최 대표는 직접 상품 기획하고 제품을 만들고 이런 역할을 하시고요.
네.
예.
자, 이렇게 이제 청년 기업들이 기업형을 하려면은 어려움이 많은데, 조금 더 수월하게 이런 것들 좀 지원해주면 조금 더 수월하게 정착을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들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점들이 개선이 돼야 되고 또 필요한 지원은 무엇이고 이런 것들을 좀 말씀해 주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박진영 대표 어떤 생각을 갖고 있습니까?
네. 사업이 자기 자본으로 무언가를 만들 수 있는 상황이면 가장 좋은 상태인데요. 이번에 이제 팝업을 열었듯이 이렇게 행정에서 도와주시는 부분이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그런 행정을 진행하시는 분들께서 청년들이 진짜 하고 싶어 하는 부분을 행정적인 부분에서 처리되지 않는 부분을 좀 유연하게 생각을 하셔서 지원을 해주시면 좋겠다.
네.
그리고 청년들이 하려는 부분이 약간 새로운 거? 이렇게 남들이 안 했던 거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지원을 하실 때 이게 뭐지? 이렇게 좀 모르시게 되면 이렇게 지원을 꺼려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도 좀 새로운 걸 만들어가는 건 항상 그렇잖아요. 그래서 좀 그런 부분도 이해를 많이 해주시면 좋겠다. 그러면 청년 창업이 좀 활발하게 꽃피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있고요. 1차적으로 제품을 만드는 지원에서 마치지 않고 이번처럼 그 팝업 스토어처럼 유통이나 차후에 그 판로를 확장해주는 사업들도 후속 사업들도 있으면 청년 창업이 오래오래 잘 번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창업 초기 단계에서 지원을 하는 것보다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유통, 판매 이런 부분까지 지원 같은 게 있으면 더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해주신 최정인 대표도 좀 이런 점을 좀 지원했으면 참 좋겠다 이런 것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제 현재 청년들을 위한 자금 정책은 안정화된 느낌이 들고, 그걸 더 이상으로 제가 지방에서 기업 활동을 하다 보니까 그 네트워크 부분이 조금 활성화되지 않아서 아쉬웠습니다.
네트워크라 하면은 뭐 청년 기업인들끼리 네트워크를 얘기하는 겁니까? 아니면은 뭐 판매나 유통 네트워크를 얘기를 하는 겁니까?
아, 네. 전반적으로 아우르는데요.
네.
이제 교류를 통해서 저희가 수도권에 비해 좀 정보력이 떨어지는 부분을 서로 교류하고 직접 정보를 나누기도 하고 유통망을 서로 공유하기도 하면서 그런 네트워킹 자리가 있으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번 팝업이 그런 소통의 장이 되지 않을까. 한 기업이 이렇게까지 익산에 많이 있는 줄 몰랐거든요. 저 역시도.
네.
그래서 그런 소통의 장이 조금 더 활발하게 이루어져서 각기 같은 정보를 나눌 수 있고 또 교류도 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이 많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청년 기업인으로서 포부가 많을 것 같습니다. <laughs> 기업을 아주 성공적으로 일구는 것이 목표일 텐데 이 포부와 각오를 좀 말씀을 해 주십시오. 박진영 대표부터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성공하면 떠나는 청년기업이 아니라 성공해서 우리 지역에서 행복하고 잘 살 수 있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같이 다른 세대들 그리고 저희 청년들 같이 성장할 수 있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최정인 대표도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앞으로도 지역 내에서 다양한 자원을 활용해서 글로벌한 식품 기업이 될 수 있는 지역과 상생하는 글로벌 식품 기업이 되고 싶습니다.
청년 기업인들의 얘기를 들어보니 역시 기업 활동이 쉽지 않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청년 기업들의 정착을 위해서는 청년 기업인들의 자생 노력을 필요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현실에 맞는 정책적 지원도 필요하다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이슈와 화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진영 유스플래닛 대표, 최정인 원마일워터 대표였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이슈와 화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